너른 자연의 품으로 떠나는 특별한 여행. 여유로움이 가득한 곳에서의 낭만적 하루를 꿈꾼다. 십오 년차 피디 초보 오캠맨의 좌충우돌 캠핑 도전기. 색다른 풍경이 가득한 오감 캠핑로드 지금 출발합니다. 깊어가는 여름 또 어떤 일들이 오캠맨을 기다리고 있을지.
비 온다. 역시 장마철. 어, 계획을 안 세우고 가면 낭패. <laughs> 낭만은커녕 비만 쫄딱 맞고 오는 낭패가 일어날 수 있지.
음. 오캠맨의 첫 번째 계획은 바로 고수를 만나는 것. 궂은 날 안전하게 캠핑을 즐기는 법을 꼼꼼히 배우기 위해 경기도 포천의 한 캠핑장으로 향했습니다. 짙은 녹음으로 무르익은 풍경과 싱그러운 숲 내음이 먼저 오캠맨을 반겨주네요. 비가 오락가락 이어지는 가운데 단단히 준비를 마친 캠핑족들이 눈에 띕니다. 서둘러 고수를 찾아 나섰는데요.
비 오는데. 아, 어디 계시지?
여기입니다. 우리 가족은 매주 캠핑을 다녀요.
네네.
가족이 많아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명절만 빼고는 항상 같이 다닙니다.
언제 이렇게, 언제부터 이렇게 다니셨어요?
우리 막내딸인데 막내딸이 두 살, 그러니까 한 십 년 됐어요.
저희 그러면 오늘 열심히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비 예보가 있는 날엔 그 어느 때보다 텐트 설치 공간을 꼼꼼히 따지고 살펴봐야 한다는 고수.
우중 캠핑할 때는 총 이렇게 바닥이 중요한데 캠핑에서는 바닥이 거의 크게 네, 네 종류로 나뉘거든요. 첫 번째가 이렇게 데크, 두 번째가 파쇄석, 세 번째가 잔디, 네 번째가 흙. 파쇄석에는 일단 물이 고이는지 안 고이는지 확인을 하시고, 만약에 물이 고인다 그러면 이렇게 빗물 수로를 만들어 줘야 돼요.
음. 오, 길을 터야 되는구나.
데크 같은 경우에는 비가 내리면 이 나무판에 빗물이 뿅 튀어가지고 텐트에 묻거든요. 그런 좀 단점이 있긴 한데 초보분들은 데크가 제일 편하실 거고, 그러면 조금 하신 분들은 파쇄석이 좀 더 편하실 거예요.
장단점이 있네요.
텐트 주변으로 빗물이 고이지 않게끔 공들여 길을 내야 하는 자리보다는 물이 잘 빠지는 나무 바닥을 선택하는 것이 초보에겐 좋다는군요. 다만 바닥을 두드리는 빗소리가 크게 들린다는 점은 감안해야 한답니다.
발, 발, 밟고
아직 우중 캠핑이 낯선 오캠맨을 위해 나무 바닥으로 결정!
얘 같은 경우는 틈이 없어서 이렇게 나사식으로 되어 있는 걸 써야 돼요. 황소팩이라 그러는데 꼭 스크류 박히듯이 박혀요.
오, 들어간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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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놓고 이렇게 쓰면 절대 안 빠져요.
장소마다 바닥의 상태가 다를 수 있기에 꼼꼼하게 준비해야 한답니다.
요게 삼십 센티미터짜리 팩이고요. 요게 사십 센티미터짜리 팩이거든요. 삼십 센티미터짜리 팩을 쓰면 박혔다가 그냥 뽑혀요.
어, 그러네요.
막 여분의 팩이 이렇게 있으시면 이렇게 십자로 이렇게 묶어요.
오.
아, 두 번 고정을.
바람 불 때는 무조건 이렇게 하셔야 돼요.
비가 오게 되면 지반이 약해짐은 물론 돌풍이 불어올 수도 있기에 보다 단단하게 고정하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근데 저희도 이번에 우중 캠핑 때문에 준비를 했거든요.
네. 네. 네네.
아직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laughs> 훈련사 있어요. 있는데 뭐가 있는지를 몰라가지고.
네. 아, 원터치 방식이구나.
어, 도움을 받아야겠다.
얘, 얘는 폴대를 이렇게 우산 뽑듯이 뽑는 방식이거든요.
네네.
이거를 뭐 인스턴트 텐트라 그러기도 하고 원터치 텐트라 그러기도 해요. 예.
어.
다행히 오캔맨이 보금자리를 마련하는 때에 맞춰 비가 그치고 도움을 받아 찬찬히 준비를 시작해 보는데요.
당겨서 벌림, 벌리면 끝이.
그냥 쭉 뽑기만 하면 되네.
예.
고수 덕에 첫 번째 난관을 무사히 넘긴 오캔맨, 다음으로 준비해야 하는 건요.
일로 와가지고. 와, 크다.
어, 덮어요.
아, 플라이네. 완전히 플라이네.
텐트 안쪽으로 비가 새지 않게끔 일명 플라이라 불리는 덮개를 사용해 텐트를 잘 감싸주는 일. 이 역시도 거센 바람에 끄떡없도록 단단히 고정해주는 게 더없이 중요하답니다.
꽤 큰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함께 하루를 보낼 자리가 완성되어 갈 때쯤 한숨 돌리던 오캔맨의 눈에 포착된 것이 있었으니 바로 텐트 고정을 위해 곳곳에 연결한 줄마다 옷을 널어두는 고수의 행동.
미끄러져.
음? 빨래? 어차피 비가 오는데.
저희들은 아이들과 같이 캠핑을 해서 이게 걸려서 넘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애들 수영하고 와서 옷 벗어놓은 거를 걸어놓다던가 빨랫줄 대용으로도 쓰면서 애들 위험 방지도 하는 거죠.
어, 중요하다.
이게 세 번이나 등을 달아놓는다.
네.
아, 저희 팀이 슬기롭게 보내는 방법, 노하우가 있다면?
일단 마음을 비워야 돼요.
<laughs> 기대를 안 한다?
일단 마음을 비우고 내 옷이 젖든지 말든지 마음을 비우고 비도 맞고 그 애들끼리 뭐 물총놀이도 하고 뭐 그러면서 아예 저, 젖어도 상관없다는 마음만 있으면 우중 캠핑 충분히 즐길 수 있습니다.
<laughs>
아, 진짜.
변덕스러운 날씨엔 타프 아래에서 주로 시간을 보낸다는 고수.
불 더 세게 할까?
아, 비 오는 감성.
왜 부침개 하시는 거예요? 아, 비가 오니깐요.
비 오는 날은 부침개죠.
<laughs>
네, 즐겨야죠.
유독 생각나는 음식이죠.
냉장고에 남아있던 음식을 다 쓸어와요. 네, 그래가지고 냉장고 청소도 할 겸 이렇게 잡탕 부침개를 해먹는 거예요.
비 오는 날이면 문득 떠오르곤 하는 부침개. 촉촉이 젖은 땅에서 풍기는 흙내음에 고소하게 피어오르는 부침개 냄새까지 더해지니 바삐 달려온 한 주 동안 메마른 마음에 단비가 내리는 듯합니다.
맛있어?
기름 냄새 못 참죠.
역시 내가 했어. 맛있어.
갓 부쳐낸 따끈한 전을 함께 모여 즐기니 당연 그 맛은?
음, 음, 맛있어. 음, 맛있어.
맛있지, 맛있지?
음, 맛있네.
괜찮죠?
평소에 휴대전화를 쥐고 있느라 바빴던 아이들이지만 자연에선 별다른 것 없이도 즐겁게 시간을 보냅니다.
기록은
오, 안 터지네요?
재밌어?
잠시 뒤
와, 쏟아진다, 쏟아져.
거세게 비가 내리기 시작하자 더욱 바삐 움직이는 고수. 장대비에 맞서기 위해 꼭 해야 하는 게 하나 더 있답니다.
타프에서는 이렇게 일자로 평평하게 했으면 여기에 물이 고이거든요.
네.
음.
그래서 맨날 이렇게 이렇게 올려서 물을 이렇게 빼내줘야 되는데 그게 힘드니까 이쪽 가운데를 이렇게 스트링으로 이렇게 낮춰주면 여기로 물길이 생기잖아요.
아.
그래서 이렇게 물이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예.
아.
저절로 흐르게.
계속해서 빗물이 고이게 되면 자칫 위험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다고요.
올리는 이렇게 물길을 만들어요.
음. 그럼 저희 것도 이렇게 터지면 안 되니까 만들어줘야겠네요?
네, 이것도 만들어야죠.
야, 신경 쓸 게 많아요.
고수의 노하우 따라 오캔맨의 보금자리 역시 정비 완료.
그리고 좀
미리 대처한 덕분에 점차 거세지는 빗줄기에도 끄떡없습니다.
아, 갖고 나왔네요.
아직 끝난 게 아니라고요. 지속적으로 곳곳의 상태를 확인해주는 것 역시 중요한 일 중 하나.
스트링이 느슨하게 늘어지면 이게 타프가 축 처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스트링 이제 이 줄의 텐션은 계속 유지해야 돼요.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한다는 고수. 오캔맨 많이 배워갑니다. 이럴 때 고수 부부는 어떻게 시간을 보낼지.
이럴 땐 커피죠.
비가 이렇게 몰아치는데요?
아, 이렇게 난리가 나도 커피 한 잔의 여유는 즐겨야 되니까.
수고한 모두에게 주는 향긋한 선물.
와, 갈아서.
비로소 여유로운 순간이 찾아옵니다.
아, 향 좋죠.
아, 너무 좋아.
차분한 분위기에 잣나무 숲속에서 오감으로 즐기는 여유.
비 오는 날 이러는 날.
향도 좋고 소리도 좋고 다 좋네.
어.
공부하면 쫄딱 쫄딱 거든요.
어, 뭐 감성을 위해서는 이 정도는 뭐 감수해야지.
더 맛있겠네요.
이처럼 향기로운 순간들이 있어 때로는 다소 수고스러울지라도 캠핑을 포기하지 못한다는 고수 가족.
여름인데 진짜 따뜻한 게 땡겨.
저희들만의 약간 힐링을 찾아보자 해가지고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가서 처음에 가서 모닥불을 피워놓고 가서 이제 커피 한 잔을 마시고 맥주 한 잔을 마시고 하니까 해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 다음부터 이제 계속.
캠핑하면 안 싸워요, 저희는.
맞아요.
평소에는 그렇게 싸우다가 캠핑장에 오면 안 싸우더라고요. 그, 그게 너무 신기했어요. 네.
지금도 그럼 평일에는 캠핑 안 오실 때는 집에서 싸우세요?
아, 그러면 아, 아, 그건 변함없이 열심히 싸우고 있는 중이에요. 근데 캠핑장 오면 안 싸워요.
어, 계속 오셔야겠어요.
저희 부부가 즐거워야 아이들도 즐겁고 그래야 가정도 화목해지니까 이제 겸사겸사 이렇게 캠핑을 하고 있어요.
맞아, 맞아.
그렇게 매주 함께 자연 속에서의 낭만을 맛보고 있답니다.
한자리에서만 머물러도 캠핑을 할 땐 어찌나 시간이 빠르게 흘러가는지 서둘러 저녁 준비에 나선 부부.
아, 버터.
입소리와 칙소리, 그죠?
오늘의 캠핑식은 아이들이 좋아하는 소고기 구이.
저희는 항상 간편한 걸 최우선순위로 생각해요. 요리를 하다가 지쳐가지고 그다음부터 캠핑을 잘 안 올까봐 캠, 저희는 캠핑 온 자체를 더 중요하게 생각해서 먹는 거는 간편하고 맛있는 거. 요즘에는 또 밀키트 같은 제품들도 잘 나오잖아요. 네, 그런 거 많이 이용해요.
오래 다닌 분들은 다 그렇더라고요.
조리는 최대한 간단히 하되 몸보신은 확실히 되도록 차려 먹는 것이 고수 부부의 철칙.
맞아. 그냥 부드럽지? 원래 굽는 시간보다 먹는 시간이 빠른 거야.
아이들이 잘 먹어주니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한 순간.
맛있지?
우연한 계기로 캠핑의 세계에 발을 들여놓은 뒤 지금껏 매주 자연의 품에 안겨 시간을 즐기고 있다는 가족들. 함께하기에 더없이 소중한 순간이랍니다.
생활의 일부분이죠. 한 주를 마감하는 그 마지막 마무리가 캠핑입니다.
앞으로 언제까지 이렇게 매주 다니실 것 같으세요?
어, 이제 아이들이 더 크면 따라다니지 않을 텐데 그때도 아이들 없, 없더라도 우리 부부끼리라도 앞으로 쭉 계속 다니는 생각입니다.
마음엔 위로를, 일상엔 활력을 선물하는 자연 속에서의 하루. 사랑하는 이들과 함께 단단한 추억을 만들 수 있었던 잣나무 숲속 캠핑이었습니다.